안녕하세요, 신장개업의 부식입니다.
김 사장입니다.
차가 바뀌었디.
<laughs> 레이를 한 대 뽑았습니다.
아, 이 요즘 부식이 크루가 전신이 다 레이 탄다는 소문이 있던데.
지금 레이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laughs> 중고차 알아보다가 신차 알아보다가 결국 저는 신차로 뺐습니다.
오늘 내가 중고차 레이를 산지 한 3주, 4주차가 돼가는데 이제 제대로 탈 수 있는 상황이 왔어.
네. 지금 도색을 했죠.
노랗게 학원차 에디션이라고 사람들이 하던데.
노란색으로. 네. 학원보다 더 노란색으로. 맞죠? 학원은 약간 누런 노란색이라고 치면은 얘는 진짜 완전 노란색. 진짜 혹시 나중에 보시면은 사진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막 태그해 주시면 저희가 막 커피 쿠폰도 드리고 그럴게요.
오, 오케이. 나도 그 가능.
제 차도 저도 조금 특이하게 할 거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가는 신장개업 현장이 어디지?
오늘은 신호정비 2호점.
신호정비 우리 2호점.
네,
그러면 봉보로봉봉봉봉.
봉보로봉봉 봉 대표님이 하시는 신호정비거든요.
차량 도색에 대해서 우리가 뭐다 뭐다 말할 건 없고, 내가 뭐 판금 도색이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네, 판금도색 부산하면 또 신호정비 진짜 많이 알아주대요, 보니까.
심각하게 알아주는데.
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바로 이 앞에 이렇게 신호정비 보이는구나. 예, 보이는데 저 있다. 신호정비 앞으로 왔고요. 왔다 왔다.
반갑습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
여기 새로 또 신장 개업을 했다고 해서 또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1층에는 B&B 모터스라고 수입차 정비, 그 다음에 검사하는 곳이고요. 제가 뭐 1, 2층 다른 건 아니고요. 1층은 이제 1층대로 하고, 저는 이제 2층에서 신호정비 이제 서부산점, 이제 명지나 사상, 김해, 창원 이렇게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서부산점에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
야, 그러면 시설이나 이런 데 구경도 해보고, 사실 판금 도색에 대해서 우리 둘이가 할 얘기가 별로 없어. <laughs> 근데 또 때마침 오늘 내가 차를 맡겨놓은 게 오늘 찾을 수 있다고 해서
아, 그렇죠. 오늘 또 우리 부식이차 노란색으로 올도색 한 거 한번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올라갑시다.
이야, 이야.
이게 뭐 아셔야 되는데 색깔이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은 페인트 값이 비쌉니다.
<laughs> 잘 안 먹어서.
비싸요. 잘 안 먹기도 안 먹고 페인트 자체도 비싼데 우리 전문용어로 도마리 은폐가 잘 안 돼서 다른 색깔은 한 두세 번 뿌리면 은폐가 다 되는데 이런 것들은 보통 한 네다섯 번이 많이 뿌려야 되는, 페인트 값도 비싼데 또 많이 뿌려야 되는.
와, 야, 근데 뒤지기 이쁜데.
개인 취향이죠. 이걸 보고 이쁘다고 공감해 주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 것 같습니까?
아니, 봉 대표 개인 취향이긴 한데 이쁘지 않나?
귀엽지 그냥. 아, 귀엽지. 일단 신호정비 서부산점에서 이걸 보여드리게 됐는데, 요거는 저희가 작업을 이제 부식이가 이제 영업용, 홍보용이기 때문에 퀄리티보다는 빠르고 그 다음에 좀 싸게 이렇게 수리를 한 거고요. 수리는 이거 정상적으로 수리하는 시간은 한 이틀, 뭐 3일도 안 걸렸습니다.
근데 차가 들어간 건 제법 됐는데.
맞지.
<laughs>
어차피 근데 뭐 차 그냥 묵혀놓은 거죠. 묵혀놨다가 이제 한 일주일 만에 끄잡아 내왔습니다.
그 일반 손님들한테는 안 그랬기고 내니까 뭐 편안하게, 그죠?
그렇죠. 우리 근데 원래는 올도색 하면은 저희가 퀄리티 있게 작업을 좀 하기 때문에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원래 기본 걸립니다. 일주일에서 10일.
뭐 탈거 별로 안 하고 한 거죠.
그렇죠. 탈거 별로 안 하고 뒷범퍼만 탈거를 하고 손잡이하고 이런 사이드미러만 탈거하고 제일 기본으로. 그러니까 거의 뭐 그러니까 뭐 중고차 매매시장에서 도색하는 거 비슷하게 싸고 빠르게 하는 방법. 근데 이제 범퍼도 탈거하고 뭐다 이것저것 탈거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 환자들은 이렇게 도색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빨리 했죠. 아, 큰일 나지. 환자들이라고 하면 되나?
아니, 아.
환자 선생님분들, 환자 형님들.
형님들.
형님들 제가 항상 공경하고 존경하고 합니다. 근데 이제 환자 형님들은 이제 제 공장 말고 다른 데 가셔도 <laughs> 잘해준대 말하니까.
근데 이 <laughs> 뭐지?
환자 무서워. <laughs> 환자 형님들 무서워.
아, 근데
뭐 아무튼 이런 것들은 이제 자세히 이런 게 보면은 좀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습니다.
자세히 봤을 때.
3초 이상 바라보면 하자라.
<laughs> 맞아.
아, 그래서 3초 이상 안 바라보면 돼.
멀리서 보면은 하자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한쪽 가까이서 본다 이러면 하자가 바로 보이죠.
잘 보이는데요, 하다가.
참고로 우리 봉 대표님이 친구라고 홍보 잘해라고 공짜로 해줬어.
컴플레인은 돈을 받았을 때 컴플레인 받아야 되는 거야. 돈을 안 받았는데 무슨 컴플레인 하노?
안 되겠네요.
안 되지.
멀리서 보면은 아름답습니다.
진짜 이쁜데.
가까이서 보면은 예, 좀 그럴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사실 뭐 이런 도색이 다 안 떼고 하는 거, 이런 도색이 약간 중고차.
매매시장은 이렇게 합니다. 중고차 매매시장에서 이렇게 올도색 하면 보통 요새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받을 거예요. 150만 원. 아, 요거는 지분까지 해서 150만 원 정도 받을 거예요. 중고차도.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도색할 때는 한 300만 원 정도는 받아야 퀄리티 있게 좋은 재료 쓰고 가능하죠.
이거 안 좋은 재료인가?
아, 이거는 뭐 중간 재료.
아.
안 좋은 재료는 안 써요. 중간 재료.
<laughs>
여기는 이제 신호정비 이제 주소를 올려드리겠지만 학장 교차로 쪽에 위치하고 이 위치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열처리 부스, 스프레이 부스 두 개나 있고 다 새 겁니다.
오.
요것도 다 새 건데 요거는 한 6천만 원 정도, 한 5천만 원 정도.
아. 봉 대표가 하는 영상 보니까 위에 쭉 뿌릴 때 밑에 쫙 빨아당겨.
쫙 빨아들여. 여기 밑으로 싹 다 빨아들여 내려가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미세먼지나 환경법이 되게 많이 빡셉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다 해야 되고 이런 페인트가 빨려서 여기 뒤에 기계를 통해 가지고 뭐 활성탄이라고 있어요. 다 깨끗하게 걸러주는. 그러니까 유해가스가 안 나오고 깨끗하게 유해물질 다 걸러낸 것만 배출될 수 있도록 해서 이 장비가 엄청 비싸요. 그 어디 세부나 어디 동남아 가면 밖에서 도색하거든요. 거기는 환경법이 없는 거고 여기는 환경법이 계속 강화되니까 우리는 되게 안전하게 하고 있다. 불법으로 밖에서 도색하면 환경이 오염이 된다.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불법으로 길거리 아저씨들 해주는 거는 불법인 거잖아, 그러면.
불법이. 왜냐면 밖에서 스프레이를 뿌리면 그 페인트 자체가 공기로 유출이 되니까 안 좋은 거니까.
먼지도 많이 끼고.
여기 보면 이렇게 큰 사고차 막 뜯어 붙이고 교환하고 이런 차까지 다 작업이 가고.
아, 이런 건 어차피 지금 원래 1호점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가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저기는 일단 사상구 학장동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금사동 쪽에서 보면 이 명지 쪽, 이 명지에 되게 사시는 분이 많고 인구가 많은데 명지 쪽에서 금사동까지 너무 오시는 걸 너무 멀어 하시더라고요.
아,
다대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냥 사상에 냈는데 사상에 낸 걸 어떻게 알고 사람들이 다 연락이 와가지고 아무튼 뭐 잘 하고 있습니다.
그 매일 오십니까?
많이 도와주십시오. 연락 주시고. 네?
매일 오십니까?
아, 뭐 저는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여기는 혼자 대표가 아니라 같이 일하는 대표가 같이 있어요. 우리 신호정비 금사동에서 본점에서 같이 일했던 우리 직원이었는데 우리 직원이 이제 우리 대표랑 같이 공동대표로 있습니다. 공동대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봉 대표와 같이 신호정비 서부산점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임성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메인으로 또 접객이라든지 손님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임 대표님이.
임 대표. 그러니까 여기 서부산점에 오면은 보통 임 대표가 있습니다. 임 대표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도장부 출신이고 사실 신호정비에서 칠을 계속 했던 친구고 또 칠이 전문이고 칠을 잘합니다. 그리고 칠하면서 이제 대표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엄청 바쁩니다, 이 친구도. 능력자고. 아무튼 오시면 신호정비 오시면 이 친구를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서부산점에 오면.
그래.
일단 먼저 보시다시피 모든 장비들이 시설과 장비들이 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퀄리티 높은 작업을 할 수 있고, 저희도 신호정비에서도 일했지만은 또 일반 수입차 사업소에서도 일해봤기 때문에 거기 있는 노하우들, 그 다음에 신호정비에서 배운 노하우들 모두 접목해가지고 정말 깔끔하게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금사동도 거의 뭐 탑급 먹었으니까 여기서도 거의 왕자를 먹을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어차피 신호정비 실력이야 부산 분들은 애지간하면 다 아니까, 그죠? 제가 더 친절하게 영상 보고 또 제 거 보고 올라갔다면 좀 더 잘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김 사장 왜 안 나와? 좀 같이 좀 찍자. 니 너무 음식 아니라고 너무 말 없이 그냥
<laughs>
아니 뭐 워낙 말씀을 잘하시니까 제가 뭐 낄 타이밍이 없네요.
사실 뭐 김 사장이 내나 자동차 쪽 얘기하면 할 게 없다.
<laughs> 그래도 신정이요 김 사장이요 메인 모델인데요. 없으면 섭섭하디.
지금 저는 아까 차 타고 한 바퀴 돌아봤거든요. 근데 진짜 자동차 정비 공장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지.
엄청 많아서 제가 봤을 때는 경쟁도 해야 되고, 근데 그 경쟁 안에 가격 경쟁, 그다음에 얼마나 빨리 해주느냐, 품질, 그렇죠. 근데 저도 여기서 우리 형님께 맡겼잖아요. 제 몽고르기니 슈퍼카 맡겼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빨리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지인이어서 빨리 해주셨냐 이랬는데, 아니 우리는 빨리빨리 해서 차를 빨리빨리 출고를 해야 다음 차를 받기 때문에 라고 해서 여기는 충분히 빨리 할 수 있고 품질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빨리 해야 돼. 빨리.
본점 보면 알겠지만 차 미연한다. 그리고 2호점도 미연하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한 지 제가 영업을 안 했어요, 따로. 아직 신호정비 영상에는 2호점 오픈된 영상도 아직 안 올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인스타나 뭐 이런 다 보시고 다 알고 연락 오셔가지고 영업하는 거 없이 또 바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여러분 덕분이고, 뭐 하나 보태자면 금사동에는 정비공장이 대략 한 20여 개 됩니다. 30개 정도 되고요. 여기 사상구, 학장동하고 엄궁 이렇게 합해가지고 200개가 넘습니다. 정비공장이.
아, 요 본진이 본진이네.
부산에는 자동차 정비공장이 총 350여 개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3분의 2, 한 4분의 3이 사상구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짜 전쟁터에 들어온 거죠. <laughs> 근데 여기에서 뭐 사실 저는 뭐 말했지만 뭐 명지 제일 사랑합니다. 명지 제 지인분들도 잘 안 오시더라고요. 너무 멀어갖고. 그래서 여기 차린 겁니다. 이제 아무튼 이거 이제 보시는 분들 명지 쪽, 서부산 쪽, 김해, 창원 금방 갑니다. 뭐 아무튼 연락만 주십시오. 픽업도 다 됩니다.
제가 지금 명지에서 넘어왔거든요. 진짜 실제로 명지에서 저 견적 보고 넘어왔는데 25분 걸립니다. 딱 25분.
사실 남천동에서 오니까 또 그 동서고가 태우니까 24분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다대포도 저희 공장에서 사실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금사동에서는. 근데 여기서 다대포 가는 것도 한 25분, 30분이면 되고. 아니 진짜 이게 서부산권에서 여기 차리기 잘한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명지 쪽, 뭐 서부산, 그 다음에 김해, 창원, 뭐 거제도부터 뭐 다 연락만 주십시오. 잘 해볼게요.
차 저렇게 이쁘게 뽑아줍니다.
저거 공짜니까 저거보다 더 잘해줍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 신장기업은 여기서 영상 끝.
감사합니다.
신호정비의 봉보로봉봉봉봉.
봉 대표였습니다.
봉보로봉봉 봉 대표였습니다.
봉봉봉봉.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